창세기 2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삭을 지키시며 계속해서 복주신 말씀이 나옵니다. 이삭이 가뭄 가운데에서 떠돌이 생활을 시작합니다. 원래 있던 곳에서 떠나서 남쪽에 가나안인들이 블레셋인들이 다스리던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 26장을 언뜻 보면 앞서 21장에서 아브라함 때 있었던 일과 거의 동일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본문을 이삭의 아브라함을 계승한 족장으로서의 정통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그대로 본따서 만들어낸 일종의 전설이다. 역사적인 기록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견해는 잘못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 세부적인 내용과 강조점의 측면에서 그 21장의 아브라함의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등장하는 이 아비멜렉도 블레셋의 왕을 가리키는 말이고 그 아브라함 때와는 전혀 다른 20년 이상 지난 뒤에 있었던 또 다른 사람입니다. 다른 상황 가운데서 전혀 다른 사람과 관계를 형성하게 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삭의 순종과 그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이 매우 강조됩니다. 1절로 11절에서 이삭이 살던 지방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삭은 처음에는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 가뭄을 피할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2절에 하나님께서 이곳은 내가 준 땅이니 이곳에 머물러 있으라 명령하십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약속의 땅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너와 함께하며 복을 주겠다. 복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삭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가나안 땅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이삭에게도 부족한 모습은 있습니다. 이방 왕의 세력 앞에서 두려워하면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아내의 안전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생명을 보존하는 것만을 중요하게 생각한 것과 동일한 약점을 이삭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러한 이삭의 부족을 덮어주시면서 아브라함보다 더욱 풍성한 축복을 이삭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의 눈으로 그 이삭과 리브가의 관계를 직접 목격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의 입으로 직접 이삭과 리브가를 자기 동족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을 명령하도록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언약의 축복 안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려는 자기 백성의 순종을 귀하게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의 여러 연약함과 부족들은 덮어주시면서 풍성한 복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12절로 33절에서는 블레셋 사람과 분쟁 가운데에서 이삭을 어떻게 지켜주시고 복주셨는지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뭄 가운데서도 이삭에게 복을 주십니다. 100배의 소출을 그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에서 얻게 하여 주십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과 분쟁이 일어납니다. 이삭은 굳이 그 사람들과 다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으로 떠납니다. 아마도 이 가나안 땅 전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땅이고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데 이 좁은 땅에서 그 특정한 블레셋 사람과의 이 지역 그랄 땅에서 머무르면서 분쟁을 할 필요가 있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타지에서 온 사람이지만 오히려 주인의식을 가지고 더욱 여유롭게 대처를 합니다. 분쟁이 일어날 때마다 그랄로, 에섹으로, 신나로 계속해서 이동해서 정착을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샘솟습니다. 가나안 땅과 같은 척박한 곳에서는 그 농사를 짓고 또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수원을 확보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삭은 이 과정에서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의 축복을 의지하였습니다. 18절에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아브라함에게 복 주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이 자기에게도 계속해서 임할 것을 신뢰하면서 소망했습니다. 현실적으로도 과거에 그 물이 흘렀던 우물을 다시 파는 것이 물을 얻을 가능성이 더욱 높았을 것입니다.
아무리 과거에 물이 솟았던 자리라고 할지라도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우물에 가뭄이 다시 물이 솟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지키시고 계속해서 물을 얻도록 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이삭의 축복은 그 아버지를 더욱 능가합니다. 여기 32절에 보면 이후에 이삭의 종들이 새롭게 우물을 팔 때에 그 우물에서도 계속해서 물이 샘솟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내려주셨던 우물들, 그 축복보다 더욱 풍성한 축복을 이삭에게 베풀어 주시면서 번성하도록 하십니다. 결국은 이방 왕 아비멜렉이 이 모든 소식을 듣고 자기의 장관들과 더불어서 이삭에게로 찾아옵니다. 29절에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의 뒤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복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평화 협정을 맺어서 이삭의 세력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주변에서 터전을 이루어 살도록 인정을 해줍니다. 이곳이 바로 브엘세바입니다. 이 브엘세바 땅은 과거에 아브라함이 그랄 왕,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협정을 맺어서 살 수 있는 권리를 얻었던 곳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 하시면서 그 복 주셨던 그 지역 가운데에 다시금 살 수 있는 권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계속해서 언약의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분쟁이 있을 때도 너무 근심하지 맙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새 언약의 축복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복 주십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그리스도 의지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나아갈 때에 믿지 않는 사람의 눈 가운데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 드러나 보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과 함께하여 주신다. 이 사람에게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구나 생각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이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34절로 35절에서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삭의 두 아들 중에서 장남 에서가 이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 가운데서 스스로 이탈을 합니다.
헷 족속의 딸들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또 두 아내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은 부모의 승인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마음의 근심이 되었습니다. 에서가 독단적으로 그 자신의 눈에 좋은 대로 그 이방 여인들을 취하였습니다. 25장 말미에서 에서가 팥죽을 먹으면서 그 장자의 명분을 자기 동생에게 팔았습니다. 야곱이 언약의 대를 이어서 장자의 권한을 행사한 것은 이 에서의 단순한 실수나 착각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언약의 축복을 귀하게 생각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결혼의 모습에서 이러한 에서의 잘못이 잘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은 24절입니다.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 언약의 축복이 우리에게도 계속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좋은 언약, 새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이 새 언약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큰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24절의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에 아브라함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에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아멘. 이 축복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여러 현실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풍성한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덮어주시고 우리의 작은 순종을 귀하게 받아주십니다. 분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실하게 나아가는 사람과 함께 하시면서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십니다. 분쟁을 없애주십니다. 또 그리고 계속해서 더욱 풍성한 축복으로 동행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이 언약의 복 가운데서 계속해서 머무르면서 풍성한 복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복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깨닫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삭이 계속해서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의 길을 걸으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아브라함의 언약 안에 머무르는 이 복을 누렸습니다. 여러 가뭄과 또 이방의 위협과 또 분쟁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언약 속에 머물렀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보다 더 풍성한 축복으로 채워주셨습니다. 가뭄 가운데서도 번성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방 사람들과의 분쟁을 친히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서의 그 위엄을 드러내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삭의 자손 중에서 에서는 그 언약의 복 가운데서 스스로가 이탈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완전한 이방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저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계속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뒤를 따라서 주님의 언약 안에 머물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무엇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서와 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신실하게 저희와 저희 자손들을 지켜주시고 저희가 일시적으로 실수와 부족을 행할 때에도 깨우쳐 주시면서 다시금 주님의 언약의 축복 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나아갈 때에 현실적인 모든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시고 저희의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저희에게 당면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주님께 구할 때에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저희 관악교회도 함께하여 주셔서 목사와 집사와 또 새로 임직된 그 집사들 그리고 장로님들을 또 새로 보내주셔서 계속해서 이 직분 가운데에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복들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좀 주님을 찬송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